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푸푸죠. 푸푸죠. 이번에 우리가 오늘 첫판 토스는 리버를 갔는데 첫판 토스 리버 갔으면 이번 판은 푸푸죠. 아, 뭐 사실 다 가능하긴 한데 뭘 가야 될지 고민이네. 엄타이거 안녕. 서변님, 우리 재민이 안녕. 반갑습니다. vessel경 갈 때 상대 일꾼의 디펜 irradi 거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님? 오? 오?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vessel irradi에서 지지러 갔는데 상대가 빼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체력 없는 드론한테 걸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생각해서 defensive 걸고 irradi를 걸어서 완전히 그 친구가 안 죽게 만들고 나머지가 죽게 만드는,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요? 마나 여유만 있다면 괜찮아 보입니다. 투저그? 오케이. 그러면 3게이트에서 일단 nexus를 좀 올려볼게요. 포지 안 올리고 바로 갑시다. 아, 2게이트만 갈게요. 2게이트만. 여기 3게이트. 5시 정도 3게이트. 오, 뭐야? 형! 테란인데? 아, 야, 뭐야? 낚였다. <laughs> 아, 뭐야? <laughs> 야, 잠깐만. 아니, 투적인 줄 알았는데. 형님. 아니, 형님. <laughs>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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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소행은님 스티커 10,000원 감사합니다.
소행님, 우리 또 10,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슈퍼챗 후원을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후원 고맙습니다. 춘자님 감사해요. 조심조심.
지금 빠르게 입구를 막아봅시다. 왜냐면 저희가 3렉이라 <laughs> 형, 나는 아직 배고파. 왜 5개까지만 가볼게요, 여러분. 가볍게. 그리고 이번 판에 Dragoon? 아니야, 형 견할 수 있나? 200 dark 하고 싶긴 한데 200 dark로 갈게요, 여러분. 이번 판에 상대 토스 build 한 번만 체크하고요. 일단 여기 더블렉에서 다음 tech는 아직까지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래쪽도 한번 체크해볼게요. 아, 뭐야. 아, 코어가 여기 있구나. 아, 이런. 실령 조심. 오케이. 아, 방어 심스티 오케이 good. 자, 일단 탱카이브까지는 올립시다. 탱카이브 올리고 얘 하나는 취소해도 될 것 같아. 여기는 아둔 절반입니다. 아둔 절반. 9시는 히드라예요. 자, 뮤탈은 아닌 게 저희 입장에서는 진짜 좀 다행이에요, 여러분.
어휴, 근데 이렇게 되면 조금 저그 격차가 약간 벌어지겠네. 우리 형님은 지금 피해를 좀 보고 있고 9시가 no 피해라 이거 우리가 좀 잘해줘야 되겠는데. 기다려 기다려. 헬간 바로 감. 그럼 이제 한 두 바퀴만 돌리면은 멈추자. 오버 오면 오버만 자를 수 있나? 저거 형? 오케이, 형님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동근님 스티커 2만원 감사합니다.
아, 우리 동근님! 오호! 아우, 또 동근님께서 또 후원 고맙습니다, 동근님. 유튜브 슈퍼챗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2만원 슈퍼챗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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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한 바퀴만 돌리고 갑시다. 200 찍고 갑시다, 여러분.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센 잡을게요. 11령 입구에 lurker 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천천히 하삼. 야, 이거 왜 보여? 아, 뭐야. 아, 여기 뭐가 하나 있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오케이, 저거요.
Upgrade complete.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energy.
3시가 제일 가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구에 over 필요. Oh my god. 빨리 밀자, 빨리 밀자. 자, 부유하니까 nexus로 시간을 일단 버볼게요.
We are under attack.
센 한번 잡아먹어볼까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셋이, 셋이. 여긴 안 되겠네. 셋이 빨리 밀자. 여기 랍 11호 F 오겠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F 벌써 왔어? 아, 이런? 잠깐만. 이러면은 dark로 조금 애매해지는데 밀린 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탱크가 지금 cannon 좀 엄호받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이거 후타 오면 한번 가봅시다. 이거랑 히드라 업글 좀 뺐고 오버 업글도 좀 뺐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aughs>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 시원시원하네요. 다크 그래도 여러분, 그죠? 네.